안녕하세요. 금신당 유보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는요 하반기 개띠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어떠한 삶을 살아오셨고 어떤 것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개띠분들이요.
네.
이제 끝났죠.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인생이 안 좋은 쪽으로 아니면 좋은 쪽으로?
안 좋은 게 끝났죠.
아, 안 좋은 게 끝났나? 아, 다행이네요.
근데 개띠들이 정말 삼재도 아닌데 왜 나 삼재지? 왜 삼재 같지? 삼재처럼 재수가 없었지? 다치지도 않아야 되는데 왜 다쳤을까? 넘어질 거 아닌데 왜 넘어졌지?
네.
희한하네. 왜 그랬지? 면서 많이 살았을 거예요. 진짜 억울한 것도 솔직히 많이 당했어, 이 사람들은.
억울한 것도요?
그냥 내가 아닌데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흔히 말하잖아요. 개띠라면 개가 짖는다 소리 많이 하죠.
네네.
이 사람들은 이 소리 엄청 들었어요. 개가 짖나 어디서 지랄이야 이 소리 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나는 아닌데, 난 가만히 있는데 그냥 와서 시비를 걸고 힘들지.
네. 아이고야.
그렇다고 부모 복도 없어. 얼마나 힘들어. 그렇다고 자식 복이 있어? 자식 복도 없어. 애기들 같은 경우면 어린애는 우리 개띠들은 또 이분들은 또 가물이라는 소리도 많이 들어.
네. 아, 신가물이요?
애기들은 또. 근데 개띠들은 신가물보다 조상가물이 더 많죠.
주상가물.
네, 근데 많이들 도와줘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고생이 끝났다고 보면 돼요.
고생이.
네.
아, 다행이네요.
이제 고생 끝나서 올해부터는 잘 되세요.
아, 올해부터는요?
네.
오, 좋은 소식이네요.
근데 솔직히 이때까지 개띠들은 삼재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거를 되게 많이 타.
아, 네네.
나랑 같이 있는 배우자, 남자친구, 여자친구, 부모가 누가 삼재가 있어.
네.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영향을 받아서 이 사람들이 삼재처럼 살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되게 불쌍해요.
아,
어떻게 보면. 제일 불쌍한 띠라고 볼 수 있어요.
마음고생 많이 하셨네요.
그렇죠. 내가 삼재가 아닌데 내 삼재 때는 내가 힘들어. 근데 옆에 있는 사람 배우자 삼재인데 이 사람이 삼재 나갈 삼재를 내가 받아서 내가 쳐서 내가 아파. 내가 다쳐. 이거를 받고 이때까지 살아왔으니까 많이 힘들죠. 근데 이제 그 고생이 끝났죠.
아, 고생 끝이네요.
말 안 듣는 배우자도 이제 슬슬 말을 듣죠. 이제 짝 없는 분들도 이제 짝을 찾죠.
오, 인형복까지 들어오네요, 이분들한테.
다 들어요, 이분들은. 근데 이게 좀 가요.
와, 좀 가요.
한 10년은 가요.
아, 10년이나 가요?
네. 네.
오, 약간 10년 대운이 들어온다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10년 가요. 그죠. 이젠 개띠들이 좀 쉬죠.
아,
살만하실 거예요, 이제는.
너무 부러운데요?
이분들은 많이 부러워하셔야 돼요. 잘해주셔야 돼요. 그동안 이분들한테 악하게 우신 분들 이제라도 마음 고쳐먹고 잘해주셔야 돼요.
아, 네. <laughs>
그래야지 콩고물이라도 떨어져요.
아, 그만큼 잘 되시니까요.
네, 잘 될 거니까.
오.
잘해주셔야 돼요.
네.
악담하지 마세요. 다시 나한테 활로 돌아와요.
음. 아.
이분들이 진짜 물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좀 운기가 많이 들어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하반기에 좀 어떠한 운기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네. 네. 이분들은 그냥 대체적으로 장사운, 사업운이 들어와요.
사업운이요?
네.
네네.
사업을 하려고 하면 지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네.
잘 되실 거예요. 이분들은. 사업운이 들어오고 사업운에 인연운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괜찮아요. 자, 우리 개띠분들 올해 좋은 소식이 있어요.
하나 더 있나요?
네.
네. 혹시 어떤 게 투자요?
투자 준비하시는 분들. 네.
오, 네네.
투자를 좀 해볼까 하는데 이때까지 재미를 못 봤어. 근데 올해는 재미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오, 재미를요?
네.
오, 그럼 어떤 쪽으로 좀 투자할까요?
제가 솔직히 주식을 잘 몰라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잘 안 하는데, 근데 지금 나한테는 보이는 게 세 개가 보여요.
네. 네네네.
근데 이게 SK, 하이닉스, 네, 현대차, 기아차.
SK 하이닉스, 네네. 현대차. 오, 세 가지네요. 네, 아.
여기에다 투자하시면 금전이 좀 굴릴 거예요.
네. 어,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오를까요?
돌 것 같아요. 올해 올라요, 계속.
아, 올해 계속 오르나요?
네, 올해 계속 상반 계속 오를 거예요.
오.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투자를 하시고 내년 초에는 야금야금 그냥 빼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투자를 하셔가지고 좀 돈을 좀 많이 굴리신 분들은 좀 그래도 이제 선생님의 정보를 알려주셨으니까, 네, 그래도 점사라도 한번 보시는 게 어떨지.
네. 네. 오늘 더 받고 싶으시면.
아, 그쵸.
왜냐면 이분들은 운을 더 받을 수 있거든요.
아, 운을 더 받을 수도 있.
내가 있는 운에서 내가 지금 100%의 운이면 이분들한테는 지금 운이 80%, 70% 이렇게 있는데 운을 100% 채우고 싶으신 분.
네.
인천의 금신당으로 오시면 채워드려요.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운이 들어오면 나쁜 운도 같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네.
이분들한테 혹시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이별수.
이별수요? 아, 근데 인연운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별수도 이렇게 같이 들어올 수가 있네요.
이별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네.
좋은 인연은 들어오고 악한 인연은 떨어지기 때문에 이별수가 있죠.
아,
악한 이별은 좋은 거잖아요.
그쵸. 악한 이별은 좋은 거죠.
나에게 악하게 굴었던 분들은 이제 그분들하고는 이별수가 들어오죠.
아, 이별수가 들어오는군요.
나한테 사기쳤던 사람들, 뒤통수 쳤던 사람들, 못되게 굴었던 사람들, 이제 이별수가 들어오죠.
네. 음, 네. 아, 이별수가 들어오는군요.
그분들은 이때까지 붙어서 철거머리처럼 붙어서 안 떨어지고 내가 세상에 제일 착한 척하고 붙어 있었어. 근데 이제 알아서 이제 그 이별수가 들어와서 떨어져요.
음. 뭔가 안 좋은 것도 되게 좋게 풀리네요, 이분들은.
괜찮으니까요, 올해.
아,
뭘 해도 다 좋으니까.
아, 그럼 정말 이분들은 이번 연도는 좀 웃을 일만 좀 많이 남았네요.
네. 많이 웃으실 거예요.
아,
정말 내 운을 100% 챙기고 싶으시면 인천의 금신당으로 오시면 돼요.
지금보다 더 좋아지려고 약간 좋은 운기가 풀리면 욕심이 생기잖아요, 또.
그쵸?
그걸 더 좋게 풀려면은 좀 이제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은 아무래도 더 좋게 돈도 많이 가정도 화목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